양촌 블루베리 농장 베리덕후입니다. 오늘은 그, 어, 블루베리를 조금 이렇게 어, 작품성 있이 이렇게 에, 외대로 만드는 거, 그런 방법을 오늘 어, 말씀드릴게요. 어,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 이 블루베리 나무를 몸값 올리는 거를 다시 한번 아, 해보자고요. 아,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가지가 생기고, 아, 요 모양으로 생겼죠? 요 모양인데, 예, 전지를 해서 어, 굵은 데 하나만 남기고 어, 한번 해보자고요. 어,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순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쭉쭉 크면서 이렇게 순이 올라오잖아요. 그죠? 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아, 요거를 다 떼고, 어, 요거 하나만 남기고, 외대 요거 하나만 남기고, 요 놈이 제일 수세가 좋으니까 요거 하나만 남기고 이거 잘라보자고요. 그러니까 이 밑에서 순이 나오는 거는 다 이렇게, 예, 이렇게 처음 나올 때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도 다 이렇게 돼요. 어, 손으로 이렇게 해도, 손으로 이렇게 해도 그냥 똑 떨어져요. 똑 떨어져. 이렇게 똑 떨어지고, 여기도 손으로 해도 이렇게 똑 떨어지고, 어, 어. 아, 여기도 이렇게 손으로 해도, 예, 이렇게 손으로 해도 이렇게 똑 떨어져요. 이렇게 똑 떨어지죠? 어, 똑 떨어졌어요. 어. 이제 이런 거를 이렇게 다 떼었으면, 다 떼었으면 한번 또, 어, 외대를, 어, 몸값 올리는 걸 한번 해보자고요. 아, 이렇게 보면 나무마다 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제 그 몸값을 올리기 위해서 외대를 만들려면 이 중에서도 제일 곧고, 어, 좋은 거를 하나를 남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통대 굵어지고 좋은 거를 해야 되는데, 이 엄마 거, 이, 이게 엄마고 이게는 자식이더라고요. 보니까 밑에서 보니까 여기 엄마 순 옆에서 여기가, 어, 붙여서 나왔어요. 그래도 이게 제일 고드니까, 곧고 수세가 좋으니까 이거를 남기려고 보면 자식을 남겨놓고 엄마 거를 자르자고요. 어, 여기 이제, 어, 적은 가지들도 삐뚤어진 거는 자르고, 요거, 어, 자식 한 대 그 중에서도 제일 잘생긴 거를 남기자고요. 어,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아, 얘는 자식을 남겨놓고 엄미가, 아, 엄미가 희생을 해야 돼. 아, 잘라졌죠? 어, 이렇게 엄마가 희생을 하고 이제 자식이 살았어요. 그죠? 어, 이 통대를 보니까 엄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요거를, 어, 요거를 이렇게 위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엄마가 있는 데서 중간에서 나왔기 때문에. 근데 얘를 어떻게 하려면 얘를, 어, 이렇게 놔두면 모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흙을 여기까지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예, 흙을 채워주고 여기를 포장으로 덮으면 절대로 순이 나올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보자고요. 이제 요것도 또 자르고.
이것도 또 잘라줬고, 이거 이제 하나가 더 잘라줬고요. 이제 그 이제 밑에 옆에 다 처리를 하고 나니까 여기에 외대가 예쁘게 생겼잖아요. 근데 어, 내가 어떻게 야치 키울 것인가 높이 키울 것인가 생각하고, 요거 기본이 한 일 미터 이상은 높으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여기하고 여기만 잘라줄게요. 그래도 여기 위에가 세 가지잖아요. 세 가지로 벗어나가, 벗어나가면 예쁘니까 여기 두 가지를 잘라주자고요. 어, 이렇게 어, 여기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실 때 바짝 잘라야 돼요. 그래야지 그 순이 안 나오지. 바짝 안 자르면 순이 몇 개씩 나오니까. 어, 여기도 요거를 잘라주자고요. 바짝 잘라줬죠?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해가 예쁘게 됐잖아요. 그죠? 하나, 둘, 세 개. 아우, 예쁘다. 이렇게 세 가지만 남겼으면, 아, 모양이 나무가 해놓고 보니까 예쁘네요. 그랬으면, 어, 요 안으로 들어가는 거를 좀 잘라주자고요. 어, 여기서도 여기 안으로 벗는 거. 이렇게 잘라주면 아우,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키우시면은 이게 몸값이 좋아지는 거예요. 보이시죠? 어. 어, 딱 여기 외대로 올라와 가지고 여기서 딱 세 가지 걷어갖고, 어, 이렇게만 당겼어요. 그러니까 모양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 틀려요. 이렇게 쫙 가해로 퍼지게 이렇게 하시려면 하시는 거고, 한쪽으로 이렇게 가게 하려면 하시는 거고, 그거는 이제, 예, 본인들이 하기, 예, 이제 좋아하는 방향으로 하는데, 보통 이렇게 기본은 이렇게 외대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아, 이렇게 모양을 잡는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어, 여기 자른 부위 여기를 춤을 약하게 해가지고, 어, 소독해주면 더 좋아요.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소독해주면 더 좋은데, 예, 안 해줘도, 어, 아주 생명력이 뿌리가 든든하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해주면 더, 어, 좋겠죠. 어, 이렇게 다 했으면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예, 어, 이렇게 흙을 이렇게 덮어서 마무리를 해주고, 햇빛을 못 보게, 예, 이제 그, 어, 비닐으로 씌워주면 돼요. 차광막, 아, 제토매트로 덮어주면 절대로 풀 안 나요. 새싹도 못 올라와요. 맨 밑에 마무리는, 어, 마무리는 이렇게 포장을 이렇게 씌웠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햇빛을 못 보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놓고. 요것도 요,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예. 딱 제트 매트 이렇게 꽂는 거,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꽂아 놓으시고, 어, 이렇게 햇빛이 안 들어가면 밑에서 싹이 절대로 못 올라와요. 햇빛이 안 들어가면 절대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셔야, 아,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셔야 이제, 어, 순도 안 올라오고 외대도 이렇게 다 크는 거죠. 어. 마무리해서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나무 예쁘죠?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예, 요거 화분을 이렇게, 아, 아, 캐놨잖아요. 이렇게 캐놨으면 이게, 예, 이렇게 하면 요거를 외대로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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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베리를 만들고, 어, 외대로 작품을 만들고, 나머지는, 어, 잘라가지고, 어, 묘목, 묘목을 개수를 만들자고요. 요거를 외대를 만들 경우에는, 외대를 만들 경우에 이렇게 잘라주시, 여기, 여기 좀 해보시봐. 여기 외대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주시고, 여기도 자르고, 어, 외대를 자를 경우에는, 외대를 만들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외대로, 외대로 되죠. 어, 나무가. 이렇게. 외대로서 이렇게 하시면. 이 나무에서 분양한 거, 여기 이 나무에서 분양한 거 아니에요. 어, 외대 여기 이렇게 수세가 좋고, 어, 이게, 이게 외대예요. 어, 분양한 데도 분갈이 한 대도 물 주자고요. 이렇게 수국, 수국 외대, 어, 수국 외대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어, 요즘에 막 꽃이 피네요. 외대를 만들어도 멋있죠. 어, 이게 더 크면 더 멋있을 거예요. 지금 다 이제 봉오리에서 피고 있네요. 이렇게 대 하나죠, 이게? 어, 대 하나예요, 이게 하나. 하나 외대로 이렇게 키운 거예요.